안녕하세요. 시애틀 투어나 관광은 대체로 다운타운에 집중되어 있어요. 볼거리 먹거리는 물론 시애틀만의 감성이 다운타운 바닷가에 집중되어 있으니 당연한 일인데요. 하지만 저희는 오늘 하루는 다운타운을 벗어나는 투어 플랜을 짜봤습니다. 시애틀 시민들이 많이 가는 그런 곳들로요. 저희가 들린 곳은 업타운과 suburb 벨뷰를 포함해서 동북쪽 시애틀 지역인데 6군데의 동선이 서로 이어져 이동시간이 상당히 짧아 사실 다니기 너무 편했어요.
밖에는 분수도 있어.
여긴 벨뷰 근처에 있는 평범한 맥도날드와 스타벅스인데요. 동네 분위기가 하도 좋아서 나중에 찾아보니 이사쿠아라는 미국에서 아이들 키우며 살기 가장 좋다고 꼽힌 타운이었어요. 세상에, 벨뷰에서 불과 20분 떨어진 곳에 이런 곳이 있네요.
제주도에도 이렇게 비슷한 거 있어.
장장 82m 높이의 폭포이고요. 약 1.5마일 밑에 내려가면 이 폭포를 좀 더 멋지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 여긴 와싱턴주 캐스케이드 산맥의 제일 서쪽인 셈이고 숲도 아주 푸르고 산도 깊어요. 이곳 스노퀄미 밸리에 정착했던 인디안들은 저 두 갈래의 폭포를 인류 최초의 여자, 최초의 남자로 비유했다고 해요. 요즘 시애틀 하면 다들 벨뷰, 벨뷰 하잖아요. 벨뷰 지역은 마이크로소프트사 또 미국 3대 통신사인 티모빌 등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tech의 새로운 허브가 되고 있다죠. 이 모던한 도심 한가운데 오아시스처럼 도심 park가 있어요. 세련되고 아주 예쁘고 걷기나 뛰기에도 너무 좋고요. 가벼운 피크닉과 가족 이벤트하기 좋게 디자인되어 있더라고요. 시애틀 Japanese Garden은 3.5에이커의 비교적 작은 정원이지만 이걸 짓기 위해 20년의 fundraising과 많은 정원 디자이너들의 헌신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본 정원답게 오밀조밀 설계되고 연못, 꽃, 나무 등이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네요.
시애틀 수목원의 남쪽에 자리하고 있어요. 시애틀은 일본인이 미국에 최초로 정착한 도시라는데 이 수목원 일대가 일본인 밀집 거주 지역이고 실제 일본 분들이 많이 보였어요. 여기서 다운타운과 벨뷰가 가깝고 꽤 오래된 동네 같은데 일대 집들이 무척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None for you. 얘가
워싱턴대학 캠퍼스도 둘러보길 참 잘한 것 같아요. 수목원에서 불과 7, 8분 거리이고요. 여기 UW는 위치도 시내에서 prime이고 바닷가에 살짝 걸쳐있는 학교 캠퍼스도 참 아름답습니다. 대학원 포함 4만 6천 명이 재학 중인 초대형 주립대입니다. semester가 아닌 quarter제 대학이라 지금이 학기 중인지 좀 헷갈리는데 어쨌든 일요일이기도 해서 캠퍼스는 꽤 한가해 보였어요. 다시 7, 8분을 이동해서 Gas Works Park에 왔습니다. 폐기된 석탄가스 공장을 시애틀시가 사들여 아름다운 공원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일부러 공장 건물을 남겨놓아 마치 조형물 같고 나름 unique하네요. 오늘은 계속 역광으로만 다니느라 영상에는 좀 흐릿하지만 남쪽 방향으로 다운타운 스카이라인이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카약을 타는 사람들도 많네요. 이 앞에 물은 Lake Union이라고 바닷물이 아니라 fresh water라고 합니다. 지도상으로는 퓨짓 사운드 바다와 연결되어 있기에 저는 당연히 짠 바닷물이겠거니 생각했는데 바다 수면보다 높아 바다로 흘러가는 호수라고 해요.
마지막으로 서쪽으로 다시 7, 8분을 더 가면 프리몬트라는 조금 특이한 타운이 나옵니다. 지금은 힙합한 옷차림도 뽐내고 힙스터 타운에 가깝지만 프리몬트는 counterculture 동네라네요. 해석하자면 비주류를 추구하는 타운이라고 할까요? 몇 가지 예를 들면 지역 주민들이 한때 프리몬트 공화국을 선언하기도 했고요. 또 소련을 건국했던 레닌의 동상이 이곳에 있어요. 이 동네 예술가가 소련 붕괴 직후 1990년에 슬로바키아에서 자비로 가져왔다고 합니다. 트롤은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나오는 약간 덜 떨어진 도깨비라고 해야 할까요? 이 다리 밑에 세워진 프리몬트 트롤도 왼손으로 폭스바겐 차를 굳이 박살내고 있네요. 여기서 저희는 local 커피숍도 들리고 허브티 store에서 선물도 좀 챙기고 또 강아지 베이커리 가게에서 쿠키도 사고 그랬는데요. 이날 온종일 돌아다닌 건 맞는데 들린 곳이 서로 멀지 않게 이어져 생각보다 덜 힘들었어요. 시애틀은 광역으로도 400만 정도의 도시인데 들려볼 곳이 너무 많네요. 그래서 동선을 잘 짜면 어디든 하루에도 많은 곳을 들릴 수 있는 장점이 있었어요.
쿠키 하나 해? 이거 dog birthday 케이크도 있다.